안전운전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네. 아침에 산책을 갔다 와서 지금 출근을 했는데 현재 시간 4시입니다. 네, 4시고요. 콜이 없어가지고 지금 대기하고요. 저는 오늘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뚜벅이로 출근을 했습니다. 어제도 비 왔는데 오늘도 비 온다네요. 장마가 역시, 이 장마하고 또 휴가가 겹쳐가지고 콜도 별로 없고, 한 시즌이죠. 거기다 이제 코로나까지 이제 겹쳐가지고 참 전업 대리운전 기사분들은 많이 힘든 시기고요. 그래서 이제 전업을 많이 하시다가 또 많이 직장을 구하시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기 제가 즐겨보는 그 한문철 TV 비도 오고 한데 좀 쇼킹한 영상을 <laughs> 봐가지고, 아, 이거는 나만 봐서는 안 되겠구나 싶어가지고 그 내용을 잠깐 올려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와, 이건 진짜 밤에 잘 보이지도 않아요. 옷이 까매가지고. 도로로 이렇게 그 전동휠 타시는 기사님을 보긴 봤는데, 비 올 때 우산 쓰고 버스가 다니는 시간에 이렇게 타는 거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정말 위험하죠. 네, 넘어지셨는데요. 다행히 일어나셨답니다. 일어나셨는데 진짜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근데 버스가 안쪽으로 이렇게 그 인도 쪽으로 많이 붙으니까 주행을 못 해가지고 넘어지신 것 같은데 다행히 일어나셨다.
보셨습니까? 저는 그렇게 킥보드를 타는 분들이 꼭 낮에 이렇게 뭐 강변북로 달리신 분이 꼭 대리운전 기사님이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밤에도 마찬가지고요. 일반일 수도 있는 거고, 이제 저는 상관 안 하는데, 전동휠 타신 분은 대리운전 기사님 맞으세요. 근데 이제 그 한문철 TV에서 맨 마지막에 나온 멘트 중에, 마지막 후반부에 나온 멘트 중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머리가 만약에 버스 뒷바퀴 밑으로 머리가 쓰러졌으면 어떻게 됐을까? 진짜 개죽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진짜 뭐라 해야 되나, 할 말을 잃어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위험하게 막 타시는 분도 계시는구나. 제가 그 영상 전동휠 타면서 비 오면서 이렇게 우산 쓰고 하는 영상도 있지만, 도로를 달리는 그 우산 쓰고 도로를 차들이 특히 이제 버스가 다니는 시간에 그렇게 타고 다니는 거는 도저히 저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런 거는 이제 진짜 얼마를 버시려고 <laughs> 목숨, 그 오토바이보다 더 위험한 거거든요. 예. 전동휠은 진짜 오토바이가 지나가다 툭 쳐도 그냥 꼬꾸라져요. 진짜 조심히 타셔야 되는데, 인도나 자전거 도로로 가는 것도 위험한데 하물며 도로를 그렇게 너무 위험하게 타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도저히 비가 오다가 그칠 것 같은데 도저히 휠을 못 가져 나오겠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다가 비가 그쳐도, 예, 전동휠을 안 타고 안전하게 뚜벅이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stop is KCC Parks Apartment 19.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지하주차장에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21분. 여기는 부천 상동입니다. 상동 라일락 신성 미소지음 아파트고요. 출퇴근 시간에 딱 걸려서 외곽도로로 왔는데, 외곽도로는 3차로하고 4차로, 5차로, 그 IC 근처 5차로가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용하니까 차가 좀 덜 막히죠. 1차로, 2차로 오면은 진짜 차 많이 막힙니다. 어디서부터 그러냐면은 저기 김포 톨게이트부터 중동 IC, 장수 IC까지죠. 그래서 그 3차로, 4차로를 이용하면 최대한 한 20분에서 25분까지 좀 더 빨리 도착을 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낮대리를 하면은 이게 데이터가 <laughs> 경험이 약간 쌓이잖아요. 이제 차가 안 막힐 때는 1차로, 2차로가 빠른데 차가 막히는 지금 같은 시간대는 3차로, 4차로, 5차로를 이용하면은 빨리 오더라고요. 예. 저는 여기 오다 보니까 뭐 콜이 뜨긴 뜨는데 시간이 좀 많이 일러가지고, 예, 광명 쪽으로 또는 여의도나, 예, 광명 쪽으로 지하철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기 남부나 동부 쪽이 좋아가지고 그쪽 가는 콜이 뜨는 곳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만보를 걸었네요. 벌써 만보를 걸었습니다. 네, 원래 광명 사거리역에 내려가지고 77B나 77A를 타면 되는데요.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서 여기 내려가지고, 예, 광명 공영차고지 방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뚜벅이는 움직여야 돼요. 와, 철산역 먹자 크죠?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네, 7시 57분 밤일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8시 되면은 로지로 먼저 한 콜 타야죠. 카카오가 좋은 게 있으면은 카카오 타고요. 기사님들이 많이 계시네요. 와, 여기 힘센 놈이 새로 생겼네요. 네, 현재 시간 9시 13분. 여기는 여의도역 뒤에 롯데캐슬 엠파이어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 주차시켜드렸고요. 저는 여기 KBS 별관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네, 저쪽으로 쭉 가면은 KBS 별관이니까요. 이쪽 왼쪽이 여의도역이고 오른쪽이 KBS 별관인데 저는 쭉 가가지고 중간쯤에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오니까, 예, 온천 표시 법인콜이 많네요. 네, 현재 시간 10시 4분. 여기는 강동구청역하고 둔촌역 중간에 있습니다. 예. 네, 올림픽 공원 옆이죠. 저는 여기서 어플 켜가지고 콜이 없으면은 뭐 있겠죠. 지금 항상 피크 시간이니까. 좋은 거 한번 또 잡아보겠습니다.
아, 10시 14분. 없는 건 아닌데요. 버스 마음에 드는 콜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방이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는 예, 여기 방이역에 와가지고 도곡동 넥스 경유해가지고 목동 가는 거 잡았는데요. 내비로 찍어보니까 1시간 안 걸리네요. 숙제도 해야 되고 하니까. 네, 현재 시간 11시 32분. 여기는 목동 13단지입니다. 13단지. 네. 네, 저는 여기서 버스 정류에서 버스를 타고요. 가산 디지털 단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미. <laughs> 비가 안 올 모양이네요. 오, 매미 소리. 예, 비가 안 오는 날 잃어버리기 쉬운 게 있죠. 예, 바로 이겁니다. 네. 아, 생겼습니다. 아, 버스가 오네요.
잠시 후 도착 버스.
네, 현재 시간 12시 1분. 여기는 가산 디지털 단지역입니다. 아, 저에게는 아직 단독 배정권 하나가 있고요. 콜이 있겠죠? 네, 월요일이라 약간 불안한데. 아, 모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네요. 네, 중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다 잠겨가지고 비상용 엘리베이터로 갑니다. 현재 시간 1시 18분. 여기는 불암산 밑에 <laughs> 중계 현대 2차입니다. 예, 중계동이죠. 네, 저는 여기 앞에 따릉이를 타고 그 공릉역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콜이 없으면은 들어가야죠 뭐. 아, 오랜만에 뚜벅이로 나와가지고 월요일이라 역시 콜이 급격히, 급격히 꺾이네요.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좋을 줄 알았는데 비도 그치고. 아, 그 전동휠이 좀 아쉽네요. <laughs> 오늘은 비가 안 와야 되는데 어쨌든 전동이 이게 비 오는 날에 우산 쓰면서 좀 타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 나름대로 사정이 있는 거니까 제가 뭐라고는 말씀 못 드리는데 안전하게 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운전도 안전하게, 전동휠도 안전하게, 전동 킥보드도 안전하게, 그리고 걷는 것도 안전하게. 핸드폰만 보다가 이게 뭐 넘어지기도 하고요. 발 헛디디면은 뭐 다치시기도 하고 똑같은 거예요. 항상 안전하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내일은 좀 더 일찍 나와야겠습니다.
<laughs>
한 콜이라도 더 타야죠.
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가면 뭐 노원역 쪽에 가면 아마 콜이 있겠죠.
없으면은 따릉이를 타고, 예, 가도 되고요. 36대까지. 내일은 더 좋아질 겁니다. 화요일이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아, 한 대도 없네. 좀 더 내려가야겠습니다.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